컴퓨터는 제가 예전에 올린 보이스피싱 <laughs> 그거를 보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저 인간 저거 뭔가에서 오신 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이 인간이 대체 무슨 인간이지? <laughs>
예.
경상도 말투 같길래.
제가 고향이 경상도에 고향 사람들을 이제 보면서 생각한 거지. 저는 이제 자영업이니까 출근 안 하니까 월요일 아침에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이제 놀러 가는 날이었어.
네.
10시에 저기 의정부 위쪽에 저기 양주 그쪽으로 천문대 쫙 거 놀고 캠핑장 갔다 오려고 내 여자친구랑 딱 이제 다리를 건너는데 오만 사람들이 출근을 안 하고 차가 쫙 밀려있는 거. 우리는 이제 거꾸로 가니까 차가 안 밀리죠. 강북으로 가니까 별로 안 밀려. 그래서 쭉 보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야, 이게 우리가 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, 1년에 딱 한 번 있는 휴가를 위해서 이렇게 개고생을 하고 살아? 1년에 365일 중에 360일을 내가 싫은 삶을 살고 5일을 행복한 삶을 살면 무슨 의미가 있냐? 아, 돈 때문에 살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래서 이제 돈을 신경 쓰고 막 살지 말자 해가지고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겁니다, 지금. 그래서 이 모양 이 꼴로 결혼 안 했죠.
결혼 안 하셨어요?
저 같은 쓰레기 누가 결혼해?
결혼하지 마세요. 결혼 안 하는 게 좋아요.
아, 결혼 안 하는 게 좋다고. 우리나라의 결혼제도 자체가 남자에게 불리한 제도죠.
네.
합칠 때는 여자는 2, 남자는 8인데 헤어질 때는 5대 5야. 이 결혼제도 자체가 남자에게 불리해. 군대도 남자가 가고. 이게 문제가 많습니다, 이게.
우리 딸도 결혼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하지 마라.
맞아.
네가 안 한다고 말하는 거지 뭐.
혼자 살아가는 거죠.
아빠 내가 결혼 안 한다고 하면 하지 말라고. 안 해도 나 결혼 안 해도 돼? 네 인생인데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. 네가 능력 있으면 안 해도 돼.
최대의 단점 하나가 또 이제 황혼까지 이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았을 때 이제 황혼에 또 슬픈 한 명이 먼저 죽잖아요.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또 가슴 아픈 이별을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그것이 또 단점도 하나 있죠. 네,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. 아이씨, 혼자 살다가 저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자다 죽었으면 좋겠어. 그냥.
아니 다 원하는 거예요 그게. 좀 노후 준비를 하면서 돈을 모으는 것도 그때 가서 내가 몸 못 움직일 때 누군가는 좀 날 돌봐줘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돈을 좀
저는 그건데 60살까지 있는 돈 다 쓰고 막판에 뭐 보험으로 버티다 그냥 그대로 가자. 보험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늙어서 돈 좀 나오는 보험.
근데 더 오래 살면 어떻게 할 건데요?
아, 어차피 의미가 없어. 60 이상은 돈이 많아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.
왜요?
아니 뭐 페라리 끌고 대천 가봐 뭐 할 건데?
아니 그러니까 어딜 못 가도
<laughs>
네.
일단 살아 있으면
아니 뭐 유럽 여행 갈 거야?
네.
입에다 뭐
아, 제가 이 식탐이 별로 없어요, 제가.
아, 식탐이 없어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그렇다고 굶어 죽는 건 너무 비참하고.
아니 그냥 그렇게 나오는 기초수급 대상자 해가지고, 아 60 넘어서 뭔 의미가 있어. 70 넘어서 80 넘어서, 아 60이라 그러면 욕하겠다. 한 80 넘어서 뭐 젊을 때 써야지. 잠깐만요.
아, 5억을 잃었어.
네. 근데 그 사람 거를 자꾸 보게 돼요.
음,
말을 참 잘해.
음, 아,
그 사람은 실제로 지금 너무 주식 다 하면은 하는 대로 이럴 것 같아요.
음,
근데 머리로 말하는 거는 청사 뉴스야.
네.
그 텔레비전.
아,
말만, 뭔지 알겠.
네, 엄청 해박한 거예요.
음,
근데 실제로 그 사람은 내가 봐도 주식하면 이렇게 생겼어요.
음, 아,
말하는 것이 이제 남들이 다 아는 건데 자기만의 비법인 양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 아, 뭐냐.
예를 들면 뭐 주식.
항상 그런 사람 많지.
예. 근데 거기 와서 보는 사람은 그 사람이 다 그런 줄을 알아. 그래도 보게 돼.
음, 음, 아,
재밌으니까 영상 자체가. 하고 상관없이.
유튜브 자체가 원래 사람들이 재밌으려고 보는 거지.
네, 맞아요. 자기 마음 힐링 이런 거 하려고 보는 거잖아요.
그렇진 않죠. 저 공부할 때 보는데.
네?
정보 찾고 공부할 때 보는데.
저도 이렇게,
저는 글이든 영상이든 재미로 보는 게 없어요. 그것을 보고 뭘, 이걸 알아야 돼. 공부해야 되나 보지. 그래서 테레비 안 봅니다.
저도 TV 일체 안 봐요.
유튜브는 왜 재밌는 걸 보시죠?
아, 유튜브는 그러니까 이제 주식 관련 영상을 주로 많이 보고, 요새는 이제 전원주택 짓는 뭐
예. 음,
아, 전원주택으로 또.
집 짓는 박사인가 뭔가 그 사람 있더라고.
아, 진짜, 아, 아, 음,
설명 잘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 거 요새는 또 보고, 이제 주식 유튜브를 주로 보고, 이제 제가 보고 싶은 사람 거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.
음, 음,
그 사람들 거 그냥 올라온 영상 다 보고 나면 할 일 없으니까.
음,
그래서 보이스피싱 보신 거고.
네, 보이스피싱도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도 재밌잖아요.
음, <laughs> 네.
이제 뭐 할 일 없는데.
음,
할 일이 없으니까. 670개 종목을 관리하는데 할 일이 없다.
없어요, 진짜로.
아, 아,
저 지금 열고 있잖아요, 주식 개장 시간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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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끝나고 이제 3시 반 됐네. 3시 반 지금부터 제가 일할 시간이에요. 1시간 반. 딱 1시간 반 하면은 저는 그냥 끝이에요, 하루에.
어.